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 노르웨이가 K2 전차를 소개합니다. 2. 우크라이나를 지원하십시오. 3. 초음속 대함 미사일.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 전차를 도입하지 않기 위해 핑계를 대고 있던 노르웨이가 결국 K2 전차 도입을 미룰 수 없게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폴란드의 협박 아닌 협박에 독일이 항복하면서 서방의 우크라이나 전차 지원이 본격화되고 있는데요. 노르웨이 역시 전차 지원을 결정하면서 전력을 보충하기 위해 하루빨리 K2 전차를 도입하라는 전방위적 압박이 가해져 오고 있다고 합니다. 하루빨리 K2 전차를 도입하라는 전방위적 압박이 가해져 오고 있다고 합니다. 현대로템 공장에서 2차 물량이 출고되었다고 하는데요. K전차가 유럽에 또 한 번 충격을 선사할 것인지 자세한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되는 압박과 함께 미국이 에이브람스 전차를 우크라이나로 보내기로 결정하면서 결국 독일도 레오파르트 2 전차를 지원 보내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이 전해왔습니다. 자국의 방산역량이 들통날 것을 우려한 독일의 훼방으로 서방 국가들이 우크라이나에 독일제 전차를 지원 보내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폴란드를 필두로 한 서방 국가들의 압박과 독일 내부에서도 전차 지원을 보내라는 여론이 거세져 결국 독일에서도 전차를 지원 보내기로 결정 내렸다고 합니다. 독일의 항복으로 레오파르트 전차를 보유하고 있는 서방 국가들이 연달아 우크라이나에 지원 보내겠다고 발표하고 있는데요. 연달아 우크라이나에 지원 보내겠다고 발표하고 있는데요. 그중 노르웨이에서도 레오파르트 전차를 공유하겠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노르웨이 언론 DN에 따르면 노르웨이는 현재 운용 중인 36대의 레오파르트 전차 중 최대 8대의 전차를 우크라이나에 지원 보낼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에 따라 노르웨이 정부가 추진 중인 신규 전차 도입 사업이 가까운 시일 내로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폴란드보다 먼저 K2 전차의 유럽 진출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기대받았던 노르웨이 전차 사업이지만 결정이 계속해서 미뤄지더니 폴란드에 먼저 K2 전차가 도착해버린 상황인데요. 독일과 오랜 커넥션을 가지고 있는 노르웨이였기에 이미 레오파르트 2 전차를 도입하기로 결정해둔 상태에서 이팔가를 낮추기 위해 보여주기식 경쟁 입찰을 열었었습니다. 그러나 노르웨이 현지에서 이루어진 전차 테스트에서 레오파르트 2 전차를 상대로 K2 전차가 승리하는 이변이 벌어지고 말았는데요. 본래 레오파르트 2 전차의 들러리로 K2 흑표 전차를 후보에 넣었던 노르웨이였지만 예상외의 결과로 한국 전차의 성능을 전 유럽에 홍보해준 꼴이 돼버렸습니다. 덕분에 테스트 당시 현장에 있던 폴란드 실사단이 이를 감명 깊게 보았고 폴란드에서 K2 전차를 도입하기로 결정했었는데요. 과거 K9 자주포 역시 노르웨이 테스트에서 독일 PGH 2000 자주포를 상대로 승리하며 호주, 폴란드 등 선진국들로 수출 수 있었던 것과 똑같은 일이 반복된 것이었죠. 근소한 차이였다면 결과를 무시하고 이미 내정해두었던 독일 전차를 도입했을 텐데 아예 전차 도입 사업을 백지화하려 시도했다는 것은 테스트에서 K2 전차가 레오파르트 2를 압도적으로 찍어누르는 결과를 보여줬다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결과에 당황한 노르웨이 국방부는 전차 도입 사업을 지연하고 아예 백지화하려 시도하고 있으나 명백한 테스트 결과를 본 현직 군인들의 반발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시간만 끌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번 우크라이나 전차 지원이 결정되며 비어버린 전차 전력을 보충하기 위해 노르웨이 국방부는 당장 전차 도입 여부를 결정해야 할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만일 노르웨이 전차 도입 사업에서 레오파르트 2 대신 K2 전차를 도입하겠다고 결정된다면 이는 독일 방산이 사실상 끝장났다는 선고가 될 수 있어 독일과 한국에게 매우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독일 방산이 유럽 시장에서 가지고 있던 후광효과를 완전히 걷어내버리고 한국 방산에 대한 새로운 후광효과를 불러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노르웨이 내부에서는 0101K2 전차를 승자로 점치고 그 후를 대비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지난 22일 정부 소식통에 따르면 K2 흑표 전차의 노르웨이 수출이 성사될 경우 이에 대한 반대 급부로 JSM 미사일과 원격조종 총탑 도입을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요. 또한 노르웨이는 100% 옵셋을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K2 흑표가 수출되는 규모만큼 노르웨이제 무기나 장비의 도입이 불가피하다며 그런 차원에서 아직 결정되진 않았지만 JSM 등의 도입을 검토 중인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절충교역으로 인해 우리가 510.000 약 2조 원 규모의 K2 전차를 수출할 경우 같은 규모의 노르웨이제 무기를 사줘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JSM 미사일은 노르웨이의 방산업체 콩스버그에서 개발한 아음속 대함미사일 NSM의 공대지 버전으로 F-35의 내부 무장창에 장착할 수 있는 유일한 공대지 미사일입니다. 우수한 성능으로 세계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어 하푼 미사일에 이어 서방 표준 대함 미사일로 자리잡고 있는 미사일입니다. JSM을 도입한다면 현재 우리 군이 보유하고 있는 F-35 전투기의 무장을 강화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차후 개발될 KF-21의 무장으로도 연계가 가능합니다. 또한 대함 전력이 다소 부족하다고 평가받고 있는 한국이 중국 항모전단을 견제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 기대받고 있습니다. 현지 소식통에 따르면 콩스버그에서 한국을 붙잡기 위해 기술 이전까지 고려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기술 이전이 이루어진다면 러시아 불곰 사업 때처럼 우리나라의 미사일 개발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폴란드에 이어 노르웨이까지 우크라이나 전차 지원을 결정하게 되면서 유럽 국가들은 비어버린 전차 전력을 가능한 빠른 시일 내로 보충해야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독일 방산은 여전히 이전의 역량을 되찾지 못한 상태인데요. 지난 22일 블룸버그에서는 독일 방산이 긍정적으로 변화 중이나 너무 느리다고 비판하는 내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독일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원조를 질질 끌면서 의무를 수행하지 않고 권리만 누리며 이득만 보려고 하고 있다. 본 기사에서는 독일이 그동안 우려에도 러시아에 대한 에너지 의존도를 높이고 안보를 뒷전으로 미루어 유럽 전체가 러시아의 위협에 직면하게 만들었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다만 러시아의 침략이 본격화되자 슐츠 정권이 러시아에 대한 에너지 의존도를 줄이고 군사적 지원을 늘려나가며 자국 방산을 되살리려 하는 방향은 옳다고 말했는데요. 그러나 우크라이나가 그 변화를 기다려줄 여유가 없다는 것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독일이 결국 압박에 굴복하며 서방 국가들의 전차 지원 발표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EU에서 우크라이나로 향하게 될 레오파르트 2 전차는 총 100여 대에 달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폴란드에서 가장 먼저 레오파르트 2 전차 14대를 지원 보내기로 결정했으며 덴마크, 핀란드, 독일을 포함한 다른 EU 국가들에서도 연달아 지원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독일은 더 이상 유럽의 병기창을 자처할 방산 역량이 없다는 사실이 만천하에 까발려졌는데요. 독일 최대 방산업체인 라인메탈사의 CEO 아르민 파퍼는 독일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독일이 우크라이나에 전차를 보내기로 결정한다 하더라도 실제 지원까지는 최소 1년은 걸릴 것이라며 독일 방위 산업이 재기불능 상태라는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전쟁이 터지기 몇 년 전부터 러시아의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감지하고 있었던 유럽 각국에서는 보유하고 있던 레오파르트 2 전차의 개량을 요청했었지만 예산 감축으로 인해 방위 산업이 완전히 몰락해버린 독일은 돈만 받아놓고 제대로 된 무기는 보내주지 않고 있었습니다. 참다 못한 폴란드에서 레오파르트 전차를 포기하고 한국 무기를 대량 도입했을 때도 폴란드가 유럽을 배신했다고 비난할 뿐 개량형 레오파르트 전차는 도착하지 않았었습니다. 러시아의 침략으로 독일의 국방비를 대폭 증액시키며 다시 예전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 움직이고 있으나 느긋하게 기다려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반면 한국은 계약서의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K2 전차, K9 자주포 초도 물량을 생산하여 폴란드의 품에 안겨주었습니다. 한국 무기들은 도착하자마자 실전 배치되어 폴란드의 최전방에 배치되고 있는데요. 지난 23일 업계에 따르면 폴란드는 벨라루스와 러시아 국경에 인접한 북동부 지역에 한국 무기로 구성된 새로운 사단을 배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리우시 브와슈차크 폴란드 국방부 장관은 새로 창설된 제1군단 보병사단이 폴란드군이 보유한 가장 현대적인 장비를 갖추게 될 것이라며 특히 한국의 주력 전차를 보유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16기계화 사단이 주로 K2 전차를, 18기계화 사단이 미군 에이브람스 전차를 갖추고 폴란드 포들라스키의 사단은 K2와 에이브람스 모두를 갖추게 된다 고 덧붙였습니다. K2 전차가 폴란드에 도착하자마자 전력화될 수 있었던 것은 폴란드 전차 승무원들이 전차가 도착하기 전 한국에서 미리 훈련을 받았었던 덕분인데요. 훈련이 끝나기도 전에 본국에 한국 무기가 도착했다는 소식에 한국에 있던 폴란드 군인들도 놀라워했다고 하네요. 게다가 초도 물량이 폴란드에 도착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아 2차 물량이 준비가 되었다는 소식까지 들려왔습니다. 지난 22일 보도에 따르면 폴란드 수출 K2 전차 2차분이 경남 창원 공장에서 생산이 완료되어 선적 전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K9 자주포 2차분 역시 출고를 앞두고 있고 폴란드로 수출될 천무 다연장 로켓 역시 생산이 완료된 상황입니다. 한국의 미친 배달 속도에 해외 네티즌들도 경악하고 있는데요. 유럽에서 약진을 거듭하고 있는 한국 방산이지만 자만하지 않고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품질과 성능도 뛰어나지만 생산 속도에 있어 한국을 따라올 수 있는 곳이 없는 지금 한국의 무기가 유럽의 기준이 되는 날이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K방산 최전선에서 명절에도 쉬지 않고 구슬땀을 흘렸을 방산 역군들에게 박수를 보내봅니다. 다음 뉴스에 대한 바로 초음속 대함미사일입니다. 최근 급격하게 요동치고 있는 국제정세 속에서 글로벌 방산 무기 시장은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런데 요새 군사 무기 분야에서 유독 죽창 무기라는 단어가 전 세계적으로 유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죽창 무기는 간단히 말해 뜻합니다. 한마디로 나도 한방, 너도 한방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지 않아도 글로벌 방산업계의 초신성으로 떠오르고 있는 한국에서 대해전용 죽창 무기를 개발하는 것에 성공해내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적국의 함대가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이제 우리 해군이 필사의 각오로 전투를 펼친다면 상대 역시 전멸을 결코 피할 수 없는 궁극의 무기를 개발한 것인데요. 이 궁극의 무기의 이름은 바로 초음속 대함미사일입니다. 게다가 한국이 개발한 초음속 대함미사일은 통상적으로 알려진 것과 확연한 차이점으로 기존 단점을 최대한 보완했다는 극찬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난 수십 년간 해상전력에 천문학적인 투자를 감행하고 있던 중국과 일본 등 주변국들의 날선 반응이 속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최근까지도 초음속 미사일은 음속을 겨우 넘는 아음속 미사일과 달리 최소 음속의 2배에서 최대 음속의 5배 사이를 오가는 막강한 무기로 알려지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가장 최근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한국이 개발한 초음속 미사일은 거의 극초음속 미사일에 버금가는 음속의 5배 정도로 비행할 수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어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이는 최신형 요격미사일과 탐지 레이더를 모두 장착한 군함들도 방어해내기 어려운 속도인데요. 이에 따라 주변국들 역시 새로운 이지스함과 요격미사일 체계를 배치하며 다급히 한국의 초음속 무기에 맞불을 놓겠다는 입장을 전하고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 한국이 초음속 미사일을 만들겠다고 천명했을 당시까지만 해도 한국의 군사 기술력을 한껏 깎아내리기 바빴던 중국과 일본에선 갑자기 한국이 자신들은 상상도 하지 못할 속도로 초음속 무기 개발에 성공했다는 깜짝 발표를 전하자 극도의 당혹감을 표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드는데요. 군사력이 한국보다 강한 나라들도 많은 상황에서 한국은 어떻게 그토록 빨리 다른 나라들보다 초음속 대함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었을까요? 이에 대한 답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자주국방만을 염원해 오던 우리나라 기술진들이 차근차근 쌓아놓았던 성과들이 드디어 빛을 볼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주변국들을 공포로 몰아넣고 있는 한국의 새로운 비대칭 전력이 무엇인지에 대해 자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급격하게 불안해진 국제정세 속에서 이 죽창이라는 단어만큼 국제정치의 핵심 요소인 공포의 균형을 잘 설명해주는 단어도 없을 것입니다. 공포의 균형이라 함은 만약 전쟁이 발생할 시 보유하고 있는 비대칭 전력으로 인해 반드시 상호 공멸할 수 있다는 공포 때문에 최악의 확전이 억지된다는 국제정치 용어입니다. 아시다시피 이 공포의 균형을 유지해주는 가장 대표적인 무기가 바로 핵무기인데요. 실제로 NPT, 핵확산방지조약가 인정하는 핵보유국들이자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인 미국, 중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는 각기 적게는 수백 발에서 수천 발의 핵탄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가장 적은 수의 핵무기를 보유한 나라조차 한 대륙을 순식간에 멸망시킬 수 있는 수의 핵탄두를 가지고 있는 것이 확인됐는데요. 이들이 이토록 앞다퉈 핵무기 개발에 나섰던 이유는 결국 설령 적국의 핵 공격에 자국이 괴멸적 타격을 입더라도 먼저 핵 공격을 가한 국가 정도는 확실히 멸망시켜 버릴 수 있는 능력을 갖춘 무기가 바로 핵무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를 상호확증 파괴라고 명칭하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상호 공멸이 가능한 나라들끼리는 절대로 서로 선제 공격을 하지 않고 또 통제가 불가능한 국가의 핵이 개발되는 것을 최대한 억제하자는 합의를 한 것이었죠. 그러나 결국 이들 열강들의 이기적인 통제와 억압 때문에 핵무기를 가질 수 없는 우리나라와 같은 국가들은 핵과 같은 완전 무결한 공포의 균형을 만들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를 적대시하고 있는 중국은 물론 오랜 우방을 자처하고 있는 미국까지도 걸핏하면 한국을 무시하기 일쑤였는데요. 그들의 입장에서 핵 한두 방이면 지도에서 사라질 나라이니 아무리 육군 전력이 강화되고 수천 발의 포가 강화되어 봤자 핵을 보유한 자신들보다는 몇 수 아래라고 인식하고 있었던 것이었죠. 그래서 오래전부터 우리 군 당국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핵보유국과의 전력 격차를 줄이기 위한 강력한 독침 무기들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대표 주자가 바로 현무 미사일을 중심으로 한 대한민국의 미사일 전력인 것인데요. 결정적으로 이러한 우리나라의 결연한 의지를 알 수 있었던 사례가 바로 지난해 미사일 사거리 지침이 폐기되기 바쁘게 대한민국 국방부는 마치 이날만을 기다렸다는 듯이 SLBM과 ICBM에 준하는 탄도미사일 발사를 성공해내며 새로운 미사일을 연달아 발표해 전 세계를 경악하게 만든 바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사일 지침 해제와 같이 향후 한미원자력 협정이 사라질 날을 대비해 미사일 전력을 더욱 육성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더 정밀하고 무거운 탄두를 실을 수 있는 고성능 미사일을 개발하는데 국가의 생존 사활을 걸었다는 의미와도 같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이처럼 전 세계를 놀라게 만든 우리나라의 국방력 증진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격차가 잘 메워지지 않는 분야가 있었습니다. 바로 바다에서 사용하는 대함미사일이었는데요. 이에 앞서 미사일에는 사거리에 따른 분류, 유도 방식에 따른 분류, 탄두의 종류에 따른 분류, 발사 플랫폼에 따른 분류 등 다양한 분류법이 있습니다. 그중 함대함 미사일 SSM과 함대공 미사일 SAM은 발사 플랫폼에 따라 미사일을 분류한 것으로 해전에서 군함이 사용하는 미사일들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이 미사일들은 지상에서 발사하는 미사일보다 훨씬 제작하기 어렵고 다루기도 까다롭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주전장인 바다에서 무기를 유도하기 어려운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시도 때도 없이 발생하는 불규칙적인 clutter 때문이었습니다. Clutter는 레이더에서 지면, 해면, 빗방울 등으로 인해 발생하는 불필요한 반사파에 의해 나타나는 반사 장애들을 통칭하고 있는데요. 네트.